안녕하세요. 약선드림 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봄철 가지치기를 할 때 어, 도장지를 잘라내는 게 낫는지 아니면 어, 저처럼 어, 도장지를 그냥 놔두고 열매를 수확하는 게 나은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고 어, 판단하시고 어, 결정하시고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올리, 올려드린 거고요. 보시는 건 이건 도장지에 달린 열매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가지가 쭉 올라와서 여기 윗부분에만 원래 어, 세, 한 네 송이 달렸는데 지금은 다행히 이제 곁가지가 상당히 많이 나온 상태라, 여기도 보시면 나온 상태라 여기 열매를 따고 이 부분에 적시 잘라오게 되면 곁가지도 많이 나오게 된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도장지 가지인데 여기는 좀 윗부분만 어, 어, 곁가지가 나왔는데 보시면 열매도 어느 정도 수확이 됐고 어, 곁가지도 많이 나왔는데 어, 너무 어차피 올해 수확하고 제가 잘라, 어, 잘라내려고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어, 좋은 열매가 충분히 나왔고요. 보시면 이것도 도장지 쭉 올라와서 윗부분만 어, 열매가 맺혔는데 지금 열매가 어느 정도 수확이 되고 곁가지도 상당히 많이 나온 상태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년 봄에 수확을 해도 되고 아니면 잘라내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도 어, 가지나 아니면 나무 수세를 보고 더 놔둘지 아니면 잘라낼지도 판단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것도 쭉 자라서 여기까지 자란 도장지인데 열매도 상당히 많이 딴 상태고요. 그리고 곁가지도 잘 나와서 그냥 둬도 될 것 같고요. 좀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시면 이 도장지인데요. 쭉 밑에부터 이렇게 자란 이렇게 나와서 여기 열매를 붙이고 또 여기 열매도 붙이고 곁가지도 이제 제법 나라, 나온 상태랍니다. 근데 보시면 이 도장지 거가 어, 열매도 크고요. 어, 늦게까지 어, 수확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열매는 다 따지는데 그만큼 어, 먹, 어, 이 도장지에서 나오는 영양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다 아직도 윗부분에 있는 거는 어, 도장지에서 키운 것들이 많거든요. 전체적으로요.
이 보시면 윗부분에 다 매달려 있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지금 수확이 어느 정도 어 이거는 끝난 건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도장지인데요. 이렇게 쭉 자란 거 곁가지도 아주 잘 나왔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열매는 충분히 도장지에서 어 수확한 열매들이 보시면 이렇게요. 열매가 아주 커요. 끝까지 크고 특히 늦게 수확하기 때문에 먼저 달린 열매들을 밑에서 수확한 것들 대부분 어 크게 딸 수 있고, 나중에 이 도장지 거도 열매도 충분히 딸 수 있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내년 봄에 수확 결과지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키우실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런 거, 여기는 이제 아직 이제 성목이 돼가는 단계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큰 가지, 웃자란 가지가 나오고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은 가지가 나올 거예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가지를 최대한 많이 두기 때문에 서로 햇볕을 별로고 경쟁을 하기 때문에 무자란 가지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런 가지들을 없애버릴지 아니면 수확을 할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괜찮아 보이지만 이제 여름철 서로 경쟁하다 보면 쭉쭉 자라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일례로 이런 식으로 쭉 자라서 여기 햇볕을 어떻게든 보려고 도장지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도장지가 쭉 여기까지 자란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열매를 맺었는데, 여기까지 자랐는데 제가 여기 열매를 붙이고 여기도 열매 붙이고 열매를 조금 붙이고 지금 이렇게 곁가지가 잘 나온 상태랍니다. 이거를 내년에 둘지 안 둘지는 어 이제 수세를 보고 제가 결정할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곁가지 잘 나왔거든요. 여기를 이제 더 안 자란다면 되는데 이제 어떻게 자라냐에 따라 틀린데 그거는 봄에 결정하면 되고요. 이것도 보시면 저희 이거 도장지가 자라서 여기까지 자라서 올해 어 열매가 어느 정도 세 가지 다 수확을 한 상태고요. 보시면 곁가지만 봐도 상당히 많죠. 이거를 싹 잘라낼 수 있고 올해 수확해서, 아니면 이거를 그냥 두고 또 내년에 수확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거는 더 고민을 해 봐야 할 부분이랍니다. 왜냐면 결과지가 너무 잘 나왔거든요. 보시면 결과지들이 내년 수확할 가지들이 잘 나온 상태고요. 열매도 아주 충실하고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보시면 도장지가 이렇게 쭉 자랐는데 여기 제가 이 윗부분에 열매를 붙였거든요. 근데 보시면 곁가지가 밑에도 잘 나오고 여기도 지금 잘 나온 상태라 아마 이거는 너무 수고가 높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여기 곁가지가 밑에 있기 때문에 수확을 다 끝나면 여기를 잘라내고 이 밑에 부분에서 더 세수를 받을 거랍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어, 도장지에서 열매를 수확이 끝난 상태고요. 여기 곁가지들이 밑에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라내버리고 밑에 곁가지들을 키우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지들을 활용할지 잘 생각해 보시라고 영상을 남긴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